예, 증시전략센터 이 부를 시작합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휴식에 들어갔던 코스피 지수가 오늘 글로벌 증시의 상승분을 반영하면서 이천백 선을 장중 회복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이거래일째 오르면서 오백삼십 선을 장 초반부터 예, 뚫고 올라가면서 상승세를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시장에 나와 있는 이슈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시황센터 연결합니다.
네, 시황센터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시장 모두 양시장 모두 일 퍼센트 넘는 양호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의 매도에도 불구하고 기관의 매수세가 증가하면서 이천백 선을 중심으로 순조롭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오전장을 마감하는 열두 시 구간 코스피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십칠 포인트 오른 이천구십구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발은 이천백이 포인트로 급등 출발했습니다. 이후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이천백 포인트 후반까지 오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열한 시 삼십 분 구간의 상승폭을 줄이면서 이천구십구 포인트까지 밀리기도 했습니다. 오늘장 막판 들어서 이천백 선을 지키면서 마감할 수 있을지 지수 흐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수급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개인의 매도에도 불구하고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코스피 시장 역시 일 퍼센트 넘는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 삼천억 가까이 매도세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기관이 사흘째 매수 우위를 보여주면서 천육백억 원 매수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나흘 만에 매수로 돌아오면서 이 시각 팔백억 원 매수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의 매수가 증가하면서 코스닥 역시 상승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 점 이 포인트 오르면서 오백삼십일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발은 오백삼십 포인트로 출발한 이후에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오백삼십이 포인트를 터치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주요 이평선 모두 상회하면서 오늘장 오백삼십 포인트 안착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수의 흐름 수급 내용으로 자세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개인과 기관의 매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의 매수 규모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이 백사십사억 원 매수 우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현재 개인은 사십오억 원, 기관은 오십일억 원 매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환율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낙폭을 다소 축소하면서 천백 원대 후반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환율은 구 원 구십오 전 하락한 천백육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환율은 역외 환율 하락분을 반영하면서 천백칠 원에 오늘장 급락 출발했습니다. 이후 천백사 원까지 저점 낮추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외환당국의 개입 경계감이 일면서 하락폭을 다소 줄였습니다. 현재 환율은 시초가를 다소 하회하면서 천백육 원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 코스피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대형 아이티주와 자동차, 금융주를 중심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이 시각 삼성전자가 약 보합으로 돌아섰습니다. 현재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구십팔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오늘 철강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포스코가 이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현대차 삼인방을 중심으로 외국인의 매수세가 집중되면서 현대차가 이 퍼센트, 현대모비스가 삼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신한지주가 사 퍼센트 급등하고 있고요. 케이비금융도 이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기아차 역시 외국인의 매수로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반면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은 혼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대장주인 셀트리온은 보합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서울반도체 영 점 일 퍼센트 강보합권에 움직이고 있고요. 오늘 메가스터디가 외국인의 매수로 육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오씨아이 머티리얼즈와 다음이 일 퍼센트 이상 나란히 오르고 있고요. 동서와 네오위즈 게임즈는 현재 파란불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이어서 특징 테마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철강주가 줄줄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철강업체 구조조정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는데요. 대장주인 포스코가 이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현대제철도 장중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하면서 이 점 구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고요. 오늘 현대하이스코와 동국제강도 오십이 주 신고가 갈아치면서 삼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세아제강도 육 퍼센트 이상 강세 보여주면서 철강주가 큰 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급등하고 있는 개별 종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한진중공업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현재 한진중공업은 팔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만 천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오늘 수빅조선소의 turnaround와 영도조선소의 수주 재개 시점이 가시화되고 있다며 구조적인 turnaround가 진행되고 있다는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에 목표 주가를 사만 칠천 원까지 상향 조정하기도 했는데요. 장 초반에 비해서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오늘 조선주 중에서 단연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삼성 엔지니어링도 오늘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해외 수주 소식까지 들렸는데요. 현재 삼성 엔지니어링 일 점 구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이십, 이십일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 이십일만 사천 원까지 오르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이 거래 연속 오르고 있는데요. 또한 최근 바레인 수도 마나마에서 약 오억 불 규모의 하수처리 사업 계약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증권가에서 목표 주가를 이십오만 원대까지 상향 조정하게 됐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농업 관련주도 살펴보겠습니다. 농산물 가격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농업 관련주 급등하고 있습니다. 효성 오엠비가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조비가 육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농우바이오가 삼 퍼센트, 경농도 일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두 시 구간 시장 상황 살펴봤습니다.
예, 증시전략센터 이 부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부 도와주실 분, 예, 추세투자연구소의 유호성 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이 부 시간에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 집중적으로 상담을 해드리는데요. 먼저 봐드릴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장 초반부터 흐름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음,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장중 이 퍼센트 넘게 오르며 백만 사천 원에서 거래가 됐었죠. 현재는 보합권까지 다시금 밀려있는 상태고요. 또 코스닥 대장주 셀트리온은 현재 보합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삼만 육천백오십 원이 지금 거래되고 있는 가격입니다. 문의하신 분은 그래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셀트리온 앞으로의 전망 알고 싶습니다 하셨고요. 음, 삼십오만 원에 칠십 퍼센트 가지고 계시다고 문의를, 아, 삼만 오천 원이시겠죠? 삼만 오천 원에 칠십 퍼센트 정도면 물량이 꽤 많으신데요. 이 정도 물량을 들고 계시다고 언제쯤 매도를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문의를 하셨습니다.
네, 일단 실적이라는 면은 확인을 제가 좀 못했는데 뭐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서 뭐 추세도 역시 뭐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뭐 추, 어, 수급으로 보시면요, 좀 이 부분은 눈에 띄게 보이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일단 뭐 최근에 들어서 이천팔 년 이후부터 기관 쪽에서 지속 매수를 하면서 이런 부분이 상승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기관의 수급 따라 움직인다, 좀 이렇게 좀 판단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역시 지속적으로 최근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보통 그 캔들 차트를 공부를 해 보셨다면은 그런 부분을 좀 아실 거예요. 두 개나 세 개 정도는 합쳐봐라, 이렇게 조금, 어, 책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이제 일월 십칠일경이죠. 일월 십칠일 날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된 후에 지속적으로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가는요, 목표가는 잡으지, 어, 잡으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은 이탈가 하나만 잡고 이탈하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그냥 끌고 가시는 그런 전략으로, 어, 대응을 하시되, 일단 삼만 삼천칠백오십 원을 이탈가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삼만 삼천육백오십 원, 아, 정정하겠습니다. 삼만 삼천육백오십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뭐 그냥 지속적으로 끌고 가겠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시고, 물량이 칠십 퍼센트면 굉장히 많으세요.
예.
사실상 보통 비중이 한 종목당 한 삼십 퍼센트 정도면은 좀 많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 따라서 한 삼만 구천이백 원 되면 한 절반 정도 줄이시노, 줄이셨다가 다른 종목도 이렇게 보시면서 물량을 조금 나눠서 이렇게 리스크 관리를 좀 하시면서, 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삼만 구천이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절반 정도의 물량은 차익 실현하는 게 맞겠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삼성물산 봐드리죠. 최근에 주가가 꽤 많이 내려서 지금 시점에서 매수해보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문의를 하신 건데요. 음, 삼오육삼 님의 종목입니다. 매수가 알고 싶습니다 하셨습니다.
일단 매수가들 알려드리는데, 뭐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역사적 고점에 비해서 뭐 대부분 거의 많이 올라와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뭐 삼-, 삼성물산은 만약에 보시려고 하면 좀 짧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이 부분은 뭐 기관의 수급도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할 예정이시면은 좀 짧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오늘 고가 돌파하는 거를 이제 보고선 매수를 하겠고요. 뭐 이탈가는 뭐 지난주, 어, 일월 삼십일일 저가죠. 칠만 천사백 원 이렇게 좀 보고 가시는 게 좋겠고요. 일차적인 목표가는 한 팔만 이천 원 수준까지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만 이천사백 원까지 역사적 고점까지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삼성물산 봐드렸고요. 자, 이번에 에스오일 보겠습니다. 어, 지난 마지막 거래일에 이집트 소요 사태로 삼 퍼센트대 급락을 했다가 오늘 다시 반등을 주면서 사 퍼센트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만 이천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음, 에스오일을 갖고 계신 분은 예, 십일만 구천 원에 사셨다고 합니다. 삼십오 퍼센트 가지고 계시고요. 공삼팔사 님의 종목인데요. 음, 이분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겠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일월 삼십일일 날 신고가를 형성한 후에 뭐 월요일 같은 경우, 어, 지난주 이월 일일이죠.
예.
이월 일일 날 뭐 크게 한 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조금 사실상 좀 높은 매-, 가격에 매수를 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최고점에 사셨어요.
뭐 네, 실적이라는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는데 뭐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뭐 일봉상으로 좀 보겠는데 어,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요, 지난주 화요일이죠. 화요일날 형성되었던 저가 이탈하지 않으면 좀 들고 가시고요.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 물량은 좀 줄여주세요. 제가 보기에는 한 팔만 칠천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받을 우려가 있겠, 어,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십, 어, 십만 칠천 원, 십만 칠천 원 이탈 시에는 물량을 줄여주셨다가 일차적인 반등 구간은 있습니다. 역시 있는데 그때가 한 십만 천 원 선이거든요. 십만 천 원에서 반등이 안 나오면 그때 이제 물량을 다 빼시, 빼셨다가 다시 한번 그 팔만 칠천 원대 반등이 나올 것으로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그때 반등이 나오는 거 확인을 하고 재매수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팔만 칠천 원까지 주가가 밀릴 수도 있겠다라는 관점이시네요.
네, 일단은 뭐 지속적으로 실적이라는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지만 뭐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 충돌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일단 기술적 분석을 따라라.
예.
그래야지 리스크를 최대한 줄일 수 있다. 이런 그 원칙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기술적 분석을, 기술적 분석을 제일 먼저 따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에스오일 사고 싶어서 대기하고 계신 대기 매수자들, 어, 역시 주가가 좀 더 내려갈 수 있겠다라는 말씀이셨으니까요. 기다려보시고 지금 시점에서 매수하는 거 조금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까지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진 자들의 종목이 되겠어요. 에스오일 봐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웅진케미칼 보죠. 어, 천백오십 원에 사셨고요. 천백오십 원에 어, 비중은 적질 않으셨습니다. 보유 중인데 진단 부탁드립니다. 육칠칠팔 님께서 문의를 하셨습니다.
일단은 어, 박스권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뭐 천백 원 선에서 한 천이백팔십 원 사이에 그 박스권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박스권 상, 아, 하단을 찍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따라서 단기적으로만 보실 거면은 한 천이백칠십 원에서 팔십 원 사이에 차익 실현하고 좀 나오시는 그런 전략으로 어, 하시는 게 좋겠고요. 뭐 지속적으로 보더, 보더라도 한 천오백 원 이상은 돌파하는데 좀 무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좀 안정적인 그런 목표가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따라서 어, 천이백팔십 원을 돌파한다고 하더라도 일단 천사백오십 원까지만 좀 보시면서 단기적으로 그런 대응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현대차 봐드릴까요? 현대차를 십구만 원에 사셔서 최근 흔들리는 장 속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가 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음, 삼십 퍼센트 가지고 계시다고요. 팔오오칠 님께서 문의를 하셨는데요. 그래도 오늘 이 점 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다시 주가는 십팔만 원 선 중반까지 예, 올라와 있습니다. 어떻게 볼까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만약에 조정을 받아갖고 큰 폭으로 받더라도 십칠만 천 원 선을 이탈을 하지 않으면 될 것 같은데, 뭐 금일 무리 없이 뭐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역시 뭐 이탈가 하나만 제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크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은요, 십칠만 팔천 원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들고 가세요. 십칠만 팔천 원 이탈하지 않으면 신고가를 형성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들고 가세요. 네. 그 다음에 추후에 일단 이탈가는 좀 변형이 되고 있는데 추후에 어느 위치가 또 이탈가로 저-, 변할지는 그때 상황을 봐야겠지만 일단은 십칠만 팔천 원 이탈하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이전 고점까지는 좀 갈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요. 고점 하나, 아, 저점 이탈가 하나 잡고 뭐 이탈하지 않는다면 쭉 들고 가시는 그런 전략으로 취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유호성 팀장님이 말씀하셨던 십칠만 팔천 원 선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매수를 하고 매도를 했던 그 시점이잖아요. 그 선만 이탈되지 않는다면 홀딩해도 괜찮겠다.
네, 맞습니다.
현대차에 대한 관점 제시를 해주셨고요. 자, 이번에 현대중공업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문자를 보내주고 계신데요. 음, 팔삼육칠 님의 종목 사십오만 천오백 원에 사십 퍼센트 가지고 계시다고 오늘 조정받는 이유가 있습니까? 매도가 알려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사십오만 원대에 사셨고 현대중공업 오늘 사십팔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소폭 조정이네요. 그래도 다른 종목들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걱정이 되시나 봅니다.
예, 일단은 뭐 기술적으로만 좀 봐드리자면요.
예. 예.
지금 박스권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뭐 이렇게 박스권에 머무르고 있는데 이탈가는 한 사십육만 칠천 원 정도, 사십육만 칠천 원 정도 잡고요. 만약에 현재 제가 알기로는 어, 수익권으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사십, 어, 사십육만 팔천 원을 이탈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어, 그때는 좀 후에 상승을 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일단 뭐 중공업 관련주의 실적은 뭐 말씀 안 드려도 뭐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십육만 팔천 원 이탈하지 않으면요, 뭐 지속적으로 한 오십오만 원 역사적 고-, 신, 어, 역사적 고점까지 간다 이렇게 좀 보시고요. 역시 이 종목도 역사적 고점 부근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저점을 좀 잡고 그냥 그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들고 가겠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제시해드렸던 이탈가는요, 한 사십육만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사이 이렇게 좀 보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당 삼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신데요. 현대중공업 손절가 라인만 잘 지켜지는지에 대한 여부 잘 꼼꼼히 체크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우조선 해양 봐드리죠. 조선주 일부 시간에 또 몇 종목 봐드렸었는데요. 일단 음, 조선주에 대한 시각이 어떠신지 유호성 팀장님의 의견부터 좀 여쭤볼까요?
어, 조선주는 실적이라는 부분은 역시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또한 그 몇몇 종목을 제외하고요. 아직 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실적은 역사적 고점을 뛰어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역사적 고점까지 안 왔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예, 주가는.
네.
예.
그렇다 보니까 뭐 중장기적으로는 지속적으로 홀딩을 하셔도 무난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이 역시 흐름이 중장기 종목으로 가지고 가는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흐름이 깨진다고 한다면 한번 빼주었다가 다시 한번 흐름이 살아날 때 들어가는 전략으로 해야지만 내가 이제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실적이 조정을 받게 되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가는데 과연 이 부분을 얼마나 버티실 수 있을지가 의문이거든요. 대부분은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손, 어, 조정을 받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손을 거의 놓게 돼요. 그 다음에 본전대가 되면은 이제 나는 나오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신데, 뭐 중장기적으로 드-, 들고 가는 종목은요, 일단 실적이 살아있고 실적도 상승 추세, 그 다음에 일단, 어, 차트도 상승 추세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대우조선 해양을 말씀을 드리다가 말았는데요. 일단 삼만 팔천삼백오십 원 이탈하지 않으면 중장기적으로 좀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호성 팀장님, 대우조선해양은 지금 사신 게 아니고요.
네. 네.
주식을 처음으로 하시려는 분이 관심 있는데 이 종목을 어, 사는 게 일단 맞는지 그리고 또 단기 투자가 맞을지 중장기 투자가 맞을지 이걸 여쭤보셨거든요.
어. 어, 네.
예.
일단은 아직 사실 타이밍은 좀 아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십, 아, 사만 삼천삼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좀 확인을 한 후에요. 제가 말씀드린 건 중장기 투자가 좀 저 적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신다고 하신다면은 일단 사만 구천 원을 일 차적인 목표, 그거를 돌파를 한다고 한다면 뭐 최종 목표란 육만 삼천 원까지 충분히 들고 가셔도 무난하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사신다고 하신다면 사만 삼천삼백오십 원 돌파 시에 매수를 하셔갖고요. 어, 육만 삼천 원 오백 원대까지 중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추세 상승이 이어질지에 대한 여부를 좀 체크를 해보고 매수를 하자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사만 삼천 원 선 돌파가 되면 그때 시점에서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매수 시점인지 또 봐드릴 테니까요. 늘 공일삼 삼삼육육 공일일공 번 열려있는 증시전략센터 종목상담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쌍용차 봐드리죠. 오늘 완성차 업체들의 주가가 일제히 오르고 자동차 부품주에도 매기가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쌍용차도 영 점 사 퍼센트 강보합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뭐 매수가나 비중은 없으시고요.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여쭤보셨어요. 쌍용차.
일단 쌍용차라는 부분이 뭐 최근에 들어서 뭐 관리 업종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어, 대부분 이제 뭐 차 중에서도 쌍용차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갖고 많이, 어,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종목도 그래요. 어린 아이도 말 잘 듣는 아이를 좀 더 이쁜 짓을 할 때, 어, 좀 더 이렇게 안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이렇게 과-, 말도 안 듣는 쌍용차 같은 경우를 이렇게 매수를 하시려고 하는 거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안타깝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말 잘 듣는 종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종목으로 일단은 보시는 게 좋겠고, 만약에 보유를 하고 계신다고 하면 지금 현재 뭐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드리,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박스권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에 어, 이게 어떻게 박스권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차트를 좀 짧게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따라서 차트를 좀 길게 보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일단은 오늘 저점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팔천이백 원까지 조정받을 우려가 있습니다. 일단 박스권 상단을 찍었기 때문에 조정을 받으면 팔천이백 원대까지 조정을 받을 우려가 있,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가를 이탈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일단 나오셨다가 그 다음에 팔천이백 원 부근에서 반등 나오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뭐 말씀을 드렸듯이 이쁜 종목, 말 잘 듣는 종목 쪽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정리를 해보자면 굳이 관리 종목을 매수를 하기보다는 예, 좀 말 잘 듣는 종목들 보자라는 말씀이셨고요. 쌍용차에 대한 전망까지 증시전략센터 스타 큐 앤 에이 시간에 예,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추세투자연구소의 유호성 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시각 현재 코스피 코스닥 움직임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으로 갑니다. 코스피 지수가 이천백 선을 두고 공방을 펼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오늘장 들어오고 있는데요. 장 초반부터 외국인들이 선물 쪽에서도 매수를 보였었는데 현재는 선물 시장에서는 팔백 계약 정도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고요. 현물 시장에서 외국인이 팔백억 원, 또 기관이 천육백억 원 정도 매수 우위를 보이면서 지수를 위쪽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개인들은 이천칠백억 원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보겠습니다. 이거래일째 상승이고요. 오백삼십 선 회복 출발한 이후로 오름폭이 다소 증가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백육십일억 원 정도 매수 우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시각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국내 증시의 시가총액이 삼 년 만에 일조 달러를 회복했습니다. 거래소는 한국 증시의 시가총액이 지난해 말 일조 구백십구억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삼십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 시가총액 오십사조 구천억 달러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 퍼센트로 일 년 전과 같은 십칠 위를 유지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증시에서 공모를 통한 자금 조달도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금감원에 따르면 작년 기업 공개를 통한 공모액은 구조 사천이백억 원으로 전년에 비해 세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새내기주의 상장 후 평균 수익률은 이천구 년에 비해 저조했습니다.
지난달 공공요금이 전달 대비로 사 년 사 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올랐습니다. 의료비와 도시가스 소매요금이 주로 오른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일월 서른두 개 공공서비스 요금은 한 달 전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월을 기준으로 한 공공요금 상승률은 이천육 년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지난달 공공요금 인상률이 높았던 것은 도시가스 요금의 영향이 컸습니다. 가스공사는 원료비 연동제에 따라 일월부터 도시가스 도매요금을 전국적으로 사 점 칠 퍼센트 올린 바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의료수가가 일 점 육 퍼센트 인상돼 의료비도 올랐습니다. 한방진료비가 사 점 육 퍼센트 상승했으며 치과진료비 일 점 칠 퍼센트, 외래진료비는 일 점 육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외환보유액이 삼 개월 만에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면서 삼천억 달러를 눈앞에 뒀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달 말 우리나라의 외환보유액이 한 달 전보다 사십삼억 구천만 달러 증가한 이천구백육십억 달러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사상 첫 외환보유고 삼천억 달러에 약 사십억 달러 모자란 상황입니다. 한은은 지난달 외환보유액이 증가한 배경으로 운용수익과 유럽 지역의 통화 강세를 꼽았습니다. 외환보유액 규모가 커지면서 운용수익도 많아졌고 유로화와 파운드화의 강세로 달러로 환산하는 외환보유고도 증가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외환보유액 순위는 중국과 일본, 러시아, 대만 등에 이어 세계 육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오늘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사대강 살리기 사업을 비롯한 녹색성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제오십팔 차 라디오 인터넷 연설에서 기후변화는 생태계는 물론 인류의 산업과 생활양식 전반에 근본적인 도전을 하고 있다고 밝히며 녹색성장을 신국가발전 전략으로 채택한 이유를 적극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 대통령은 사대강 살리기 사업에 대한 국제사회의 평가를 소개하며 녹색성장의 대표 사례로 꼽았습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배출권 거래제에 대해 이 대통령은 산업계 의견을 최대한 수렴해 적절한 시점에 할 예정이라며 국제 동향과 산업 경쟁력을 감안해 유연하게 추진해 나갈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오늘도 증시전략센터로 많은 분들이 종목 상담 요청해 주셨는데요. 심기현 연구원님 공동 저서죠. 한 권으로 끝나는 레버카운트 투자 바이블 책 선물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분을 선정해 봤는데요. 제일모직을 상담해 주셨던, 상담 요청하셨던 공공일구 님, 그리고 또 건강하길 바란다고 문자 주셨던 팔이사사 님께 예, 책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일 퍼센트 이상 강세 흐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장 상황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